체해서 죽을 것 같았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 제가 알려드리려는 방법이 손을 바늘로 따는 거냐고요? 아닙니다. 체했을 때 직빵인 방법은 바로 우황청심환을 한 알 먹는 겁니다. 1, 20분이면 효과가 나타나고 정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체한 증상이 사라져 고맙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.
Thank you.
이건 제가 20년 전 스스로 알아내서 간직하고 활용해왔던 비기인데요. 구독, 좋아요는 꿀팁 정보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저뿐만 아니라 제 아들이 유아였을 때도 성인 60kg 한 알 기준으로 체중 비례 계산하여 당시 4분의 1 알을 먹이고 효과 본 경우도 많았어요. 수십 년 전에는 정말 체하면 바로 바늘로 따고 그랬었죠. 근데 바늘로 따도 효과 못 보는 경우도 많았었어요. 최근에는 약이 좋아져서인지 운 좋게 좋은 내과 의사 만나면 처방약 먹고 좋아지는 경우도 꽤 있더라고요. 다만 나아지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. 그렇지만 아마 대부분은 요즘엔 바늘로 따기도 힘들고 병원 가기도 귀찮거나 주말이나 밤에 병원 문 닫혀 있을 땐 그냥 버티기 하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. 그런데 정말로 우황청심환 한 알이면 100% 효과 직방입니다. 다만 2에서 4시간 효과 지속이라 간혹 시간 지나면 다시 한 알 더 복용해야 할 때도 있었어요. 제가 영상을 찾아보니 5년 전 게시된 딱 한 영상에서 어떤 한의사분께서 체했을 때 좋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청심환의 효능이 소화에 좋다는 건 기본으로 알려져 있는데 체했을 때 효과 있다는 걸 아는 분은 제 평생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. 이 한의사분 말씀으로는 숙취해소에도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다만 청심환이 보통 고혈압에 좋다 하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역할을 하다 보니 저혈압이거나 질환이 있는 분들은 복용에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추천해드리는 제품은요, 동인우황 청심환입니다. 저는 중국을 극혐해서 웬만하면 중국산을 쓰지 않고 있는데요. 우황청심환만큼은 300년 이상 역사의 북경동인당에서 만든 우황청심환을 추천드려요. 쿠팡에선 검색이 안 되고요. 네이버 스토어에서 동인우황청심환으로 검색하시면 해외 직구로 구입하실 수 있어요. 저희 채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